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뭐 이제는 익숙하시죠? 일요일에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자, HLB 들고 왔고요. 자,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3월 26일에 역사적인 신고가를 한번 갈아치우고 지금 연속으로 음봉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또박이가 오늘 진짜 레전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 HLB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바이오 섹터가 왜 조정이 나오는가? 정말 하나하나 자료까지 다 만들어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고요. 시작 전에 이거는 꼭 해주셔야죠. 구독, 좋아요 버튼은 어렵지 않으니까 딱 1초만 들여서 꼭 눌러주시고 HLB는 누구랑? 또박이랑 함께 L 또 한 번씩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좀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약간 이렇게 차분하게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자, 일단 또박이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어떤 주식이던 간에 어떤 차트던 간에 항상 파동은 존재하게 돼 있습니다. 상승 파동도 있을 거고요. 하락 파동도 이렇게 존재를 할 겁니다. 그쵸? 없는 종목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하락 조정 파동이 나오는 와중에 우리는 어떤 걸 먼저 봐야 된다? 이전 매물대가 어디 있는지 이런 걸 봐야 된다고요. 자, 지금 이번 금요일 종가를 보시면요. 정확하게 이 구간입니다. 그러면서 아래에서부터 올라와주고 있던 이 노란색 선 51선의 지지와 딱 이렇게 맞물려 있는 자리에서 주차를 했죠. 자, 이 매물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저희가 처음부터 추천해드려왔던 12월달 차트를 한번 보잖아요. 자, 그럼 차트가 이랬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계속 그려내다가 제가 이때 당시에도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를 뚫어내기 위해서 거래량이 무조건 동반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거를 뚫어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큰 거래량이 동반됐단 말이에요. 이때부터 대시세는 시작이 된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세가 출발되게 되면요. 만약에 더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일이 발생을 하더라도 이런 박스권을 지지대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실제로 첫 번째 파동이 나오고 나서 조정 파동까지 나왔어요. 하지만 이전 매물대까지 도달도 안 한 채로 추세 전환이 됐고 또 한번 이거를 뚫어내기 위해서는 엄청난 거래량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자, 그렇죠? 어떻게 흘러갔어요? 맞잖아. 이런 신고가 매물대를 뚫어내려면 거래량이 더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온다. 그럼 여기에서 지지받겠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맥점들이 이 DS 주린이 공부방에서 다 이렇게 잡아드렸던 맥점이잖아요. 이런데 12월 15일이었잖아. 그리고 이거를 뚫기 위해서 거래량까지 동반되는 이 날이 언제였다고요? 1월 25일이었어요. 자, 우리는 이런 거를 조작이란 걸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 DS 가족분들만 해도 지금 10,000분이 들어와 계신단 말이에요. 조작을 어떻게 해? 이렇게 몇천 분이 읽으시는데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도 여러분들이 공부방 안 들어와 계시잖아요. 완전 무료로 다 해드린다는데도 안 들어오죠? 그럼 나중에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이때도 언제였어요? HLB 맥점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던 날 1월 25일이잖아. 그러고 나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갔는데요? 이렇게 흘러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드디어 첫 번째 이 매물대에 터치를 할랑말랑 하는 그 시점이란 말이에요. 자, 우리 HLB 주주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홈페이지에 공식적으로 올라오게 되는 이런 것도 또박이는 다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최근에도 정말 많이들 들어오셨죠. 주린이들의 안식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완전 무료로 만들어놨으니까 저희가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리는 대신 필요하신 분들이 여기 아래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박이가 비공개 링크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이 타이밍에 4월 2일에도 공부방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다 그랬잖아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 단기 추세까지 비어있는 구간이 있다. 그래서 물론 잘 버텨주면 좋겠지만 여기까지 비어있으니 내려올 수 있는 거를 감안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일봉상에서도 그렇고 어때요? 월봉상에서도 단기 추세선과 거의 근접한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제가 그랬죠. 항상 큰 그림으로 보면 이때 2024년 1월 달에도 마찬가지였고 월봉이 시작하고서 음봉이 여기까지 내려꽂혔어요. 그 직전 달 작년 12월 달 종가 마감했던 거를 거의 절반에 되돌렸습니다. 그러고서 다 말아 올려서 지금 여기까지 도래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월봉상으로 이렇게 빠졌다가 이거를 그대로 다 말아 올리는 이런 아래 꼬리가 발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보면 오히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랬어요. 이 잠깐의 변동성을 몇 번 못 견디면요, 투자 못합니다. 적금하셔야 돼요. 변동성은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고정금리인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하고 하는 얘기를 꼭 귀담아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HLB뿐만 아니라 알테오젠, 레고캠바이오 같이 전반적인 바이오 섹터 종목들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 후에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매수 기회일까? 아니면 도망가야 되는가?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워렌 버핏 선생님 다들 아시죠? 지금 연세가 90세가 넘어가세요. 투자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엄청난 투자의 대가입니다. 지금 현재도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죠. 자, 이분이 뭐라 그랬어요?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다. 자, 이런 분의 말씀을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이 시장에서 거의 80년 가까이를 보내셨어요. 세월을. 온갖 뭐 전쟁, 팬데믹 이런 산전수전을 다 겪은 분이란 말이야. 이 인내심이 뭐예요? 또박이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자. 대신에 아무거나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자는 게 아니잖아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뭐예요? 좋은 종목에 한해서만. 이상한 잡주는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면 큰일 나. 진짜 쭉쭉쭉쭉 떨어지다가 상폐당해요. 자, 그런데 HLB는 그런 기업이 아닙니다. 자, 지금 바이오 섹터가 약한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2월 달부터 계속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왈가왈부가 많았습니다. 미 연준 Fed의 의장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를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하락이 확신이 있어야지 금리 인하를 할 거다. 2월 달엔 신중해야 된대. 자, 그리고 바로 다음 달인 3월 달에는 어떤 소식이었어요? 또 말을 바꿨어. 파월이 금리 인하가 안정적이다 이런 발언을 하니까 뭐 엔비디아, 브로드컴 등등 성장주 그리고 바이오주 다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3월 달 한 달 내내.
3월 달에는 또 안정적이래. 자, 그러다가 4월 달 들어서니까 어때요? 뭐 금값, 유가, 달러 막 이런 거 다 뛰니까 미국의 금리 인하 자체가 흔들거리고 있다는 겁니다. 물가가 아직 안 잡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또 신중해야 된대. 아직 말장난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이런 거에 휘둘릴 사람들은 바로 그 엄청난 막대한 자금을 운용하는 수조 수십조를 운용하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 약간 이런 헤지 전략, 손실 최소화 전략으로 이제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에서 금이나 달러 이런 안전자산 쪽으로 돈을 조금씩 옮겨 놓을 수 있어요. 그거는 운용이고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은 대체적으로 투자자입니다. 투자자. 지금 이런 것처럼 매크로 이슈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업의 가치는 변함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단 말이야. 주가만 바뀌고 있다고요. 자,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요. 자, 보시면 미국 나스닥 바이오 기업들 그리고 HLB, 알테오젠의 차트를 겹쳐놓은 겁니다. 어때요? HLB만 많이 떨어졌나요? 알테오젠만 많이 떨어졌어요? 아니야. 지금 미국 바이오주들도 이 금리에 대한 발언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어요. 즉 이건 다시 말해서 무슨 내용입니까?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최근까지 미국 바이오 기업들 HLB, 알테오젠 얼마나 많이 올라왔어요. 단기간에 막 2배, 3배 올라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금리 인하 늦어진다 이런 걸 핑계 삼아서 그냥 파동을 만들어 나가는 것 뿐이에요. 자, 지금 HLB 차트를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파동이 막 이렇게 흘러가죠. 근데 웃긴 거 말씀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는 이 빨간색 구간마다 어떤 말들이 나왔었냐면요. <laughs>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뭐 진양곤 회장님 믿습니다. 우리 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믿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항암제 회사 가즈아 막 엄청 외치고요. 막 공매 새끼들 다 때려잡자. 계속 가자. 지금도 싸다. 30만 원 간다. 이러고 있다고. 자, 그런데요. 더 웃긴 거는 이 파란색 부분 조정 파동이 조금이라도 나오게 되잖아요. 바로 태세 전환이 나옵니다. 뭐 진양계 뭐 양견이 사기꾼이다. 내가 위험하다고 해제, 해제 그랬제 여기서 나와. 바이오는 전부 사기다. 회사는 뭐하냐. 공매도 세력 못 이긴다. 이런 거는 이제 대부분 필터링이 된 내용들이고요. 저도 댓글을 항상 확인하지만 진짜 쌍욕에 달리는 댓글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부터는 실제로 저희 채널에 달렸던 댓글이에요. 뭐 FDA 승인 불어나는 거 아니냐. HLB 내 팔자에는 절대 없었다. 공매 상환해야지 괜한 희망 주지 말아라. 또 아랫분은 뭐래요? 개폭락하고 있는데 개미들 호객하지 말고 똑바로 정보 분석해라. 재료 소멸되면 매도 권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에 지금 따봉이 막 7개, 6개 막 이렇게 달린다니까. 내려가고 있는데 그만 좀 하래요. 웃기지 않나요? 올라갈 때는 그렇게 찬양하다가 또박이짱, 광수짱 이러다가 이만큼 올라오고서 이만큼 떨어지니까 그만 좀 하랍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자, 이런 인간 지표가 항상 과학처럼 지표가 되어 왔습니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이 주가라는 건요 아무도 확신을 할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 HLB 신약 성공 확률이 매우 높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실제로 매출, 이익 아주 큰 폭으로 성장하는 퀀텀 점프의 계기가 될 거고, 글로벌 빅파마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찐으로 HLB라는 기업을 믿고 진양곤 회장을 믿고 기업의 가치를 믿고 이렇게 동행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함께 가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댓글처럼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고 대응을 해나간다면 나중에 아주 그 기업에 좋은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런 거를 공유할 자격 자체가 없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생각해봐봐요. 막 절친처럼 막 이렇게 베스트 프렌드가 있었어요. 베프가 있었는데 막 서로 먹을 것도 많이 사주고 놀러도 다니고 엄청 친했어. 근데 얘가 얘를 손절한 거야. 왕따를 시킨 거야. 근데 얘가 엄청난 부자가 된 거야. 엄청 그 성공한 사업가가 된 거예요. 그랬더니 갑자기 찾아와서 야, 나 너랑 친구였어. 나 잊은 거 아니지? 아, 나 용돈 좀 주라. 이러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거랑 뭐가 달라요 이게? 하잖아. 자, 보통 주가를 관리하는 거는 세력들입니다. HLB에도 뭐 2019년 뭐 간암이 아니라 그때는 위암이었죠. 위암 신약한다. 막 이때부터 세력들이 계속 있었어요. 그 이후로 쭉 매집을 이끌어오다가 이번 데시스 파동이 나오게 된 거예요. 자, 주가의 변동성을 주면서 많은 개인들을 끌어모으게 되고요. 올라갈 때는 좋다고 이렇게 사는 개미들이 많다가 조금만 이렇게 급락을 주면 무섭다고 팔고 나가는 그런 심리를 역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투자에 대한 심리, 일반 개미들에 대한 심리를 잘 이해하고 그걸 또 이용까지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요. 조금 전에 주말임에도 또박이가 올려드렸던 그 내용이 있어요. 4월 5일자 이번 주 금요일 기준으로 주식 대차거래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제가 목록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요. 일단은 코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 대차거래 잔고가 감소된 그 양이 가장 많은 기업들이 대부분이 바이오 기업이었어요. 알테오젠 있죠. 삼천당 있죠. 여기 레고캠바이오도 있죠. 그리고 여기 15위에 보면은 HLB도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하루 만에 32,000주가량이 상환이 됐어요. 자, 그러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대차거래 추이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지금 이거 한 달치거든요. 3월 11일부터 이때만 하더라도 대차거래 잔고 자체가 1,100만 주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1,020만 주로 확실히 급감해 나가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금액도 마찬가지고요. 많이 줄었잖아요. 이 대차거래라는 게 뭔데요? 미리 이렇게 차입을 해놓는 거야. 왜 차입을 해요? 공매도 치려고. 쉽게 말하자면 이렇다는 겁니다. 공매도로 쓰이게 되는 차입, 이 대차거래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꾸준히 이렇게 큰 폭으로 상환을 해나가고 있다? 공매도 세력들이 숏 커버링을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옳다구나, 고맙다 하면서 상환을 야금야금 해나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단순히 내가 들고 있는 기업이 주가가 하락하네, 이것만 주구장창 쳐다보고 계시는 거야. 이거 보세요. HLB 공매도 잔고 비중 11월 6일자로 공매도 금지가 선포가 됐죠. 시행이 됐단 말이에요. 그때만 하더라도 공매도 잔고 비중이 7%대가 넘어갔습니다. 7.24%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2.5%, 2.4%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걸 종합해보면 바이오 섹터가 전반적으로 안 좋은 이유는 뭐다? 금리에 대한 이슈. 왜냐? 바이오 기업들은 금리에 예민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또 뭐다?
공매도 세력들의 마지막 발악이다. 지금 공매도 세력들 손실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잠깐을 못 기다려서 팔고 나가느라고 주가가 또 이렇게 떨어지고 공매도 세력들은 더 싼 가격에 아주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면서 상환을 하고 이런 그림을 원하세요? 아니잖아요. 얘네 때려 죽여야지. 지금 이미 벌써 많은 주주분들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지칠 이유도 없는데 말이죠. 3만 원부터 4배가 오른 다음에 지금 역사적 신고가 대비해서 33% 빠져 있습니다. 왜 곡소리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물론 여기에서 잡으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그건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좋은 종목들을 맥점에서 또박이와 함께 잡아 나가자고요. 그런 거를 실시간으로 주린이 공부방에서 다 말씀드리잖아요. 추천주 다 드리잖아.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최대한 좋은 정보, 좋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주말에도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셔야죠. 자, 그래야 서로 윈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구독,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요. 벌써 인원수 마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도박이랑 앞으로 진짜 맥점을 잡아나가고 싶다, 제대로 된 매매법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